X분의 일을 t로 치환하면 t가 영 플러스면, 아, 저, x가 영 플러스면 t는 무한대. 따라서 t는 무한대로 갈 때, 요 x는 t 세제곱분의 일로 바뀌고, t분의 일분의 t 세제곱분의 일에 ft 빼기 일 의 극한값이 오다. 됐나? 분모 분자에다가 t 세제곱을 곱하는 거야. 분모 분자에다 t 세제곱을. 그러면 일 플러스 t 제곱분의 ft 빼기 t 세제곱의 극한값이 오가 되고, 무한대로 가니까 계수비가 오가 된단 말이지. 분모 이 차, 분자로 배쳐야 되는 거야. 이 차야 되네. 따라서 t 세제곱은 사라지고 오티 제곱 더하기 at 플러스 b. 됐나? 이때 에프일은 얼마? 영이제. 그 다음에 로피탈 쓰면 이엑스 플러스 일분의 f prime x가 되고, 여기다 일 넣으면 삼분의 f prime 일이제. 이게 극한값 삼분의 일과 똑같다. 아, f prime 일은 얼마? 일. 요거 두 개 이용해가지고 ab 찾을 수 있죠? 그러면 이 넣으면 되네.